999권 독서 프로젝트. 첫 번째 책으로 미우라 시온의 바람이 강하게 불고 있다를 소개합니다. 하코네 역전 경주를 배경으로 달리기에 진심인 대학생들의 스토리입니다. 일본에서는 영화와 드라마로 여러 번 재탄생되었어요. 역전 경주는 도쿄 요미우리 신문 사옥에서 하코네 아시노 호수 사이에 약 108km 구간을 왕복하며 총 10명의 선수가 교대로 달려 순위를 정하게 됩니다. 열정으로 가득한 이야기 일부를 같이 들어볼까요?
달리는 게 좋아? 남자는 갑자기 발을 멈추고 그 자리에 우뚝 서서 난감한 건지 화가 난 건지 알 수 없는 표정으로 기요세를 쳐다보았다. 엄청난 열정을 숨기고 있는 검디검은 눈동자가 순수한 빛을 담은 채 똑바로 되묻고 있었다. 그러는 당신은? 그 질문에 대답할 수 있어?
가케루는 학교의 이름을 걸고 달리는 일에도 더구나 세계적인 무대에서 기록을 남기는 일에도 아무런 미련이 없었다. 그런 것보다 바람을 가르며 앞으로 나아가는 자기 몸을 느끼면서 자유롭게 달리는 행위 자체의 매력을 느꼈다.
너에 대한 마음을 믿는다 정도의 말로는 도저히 표현할 수가 없지. 믿는다, 믿지 않는다의 차원이 아니야. 그냥 너야 가케루. 나한테 최고의 러너는 너밖에 없다. 그래도 난 하이지 형이 모든 걸 다 가르쳐 줬다고 생각하고 있어. 딱 한 가지만 빼고. 그 딱 한 가지가 뭐예요? 달리기가 무엇인가? 기요세는 그 하나만은 가르쳐주지 않았다. 가르칠 수 없었을지도 모른다. 그 답이 알고 싶어서 가케루는 달린다. 계속 달리고 있다. 달리기를 좋아하나요? 이 책은 달리기에 진심인 그리고 진심이 되어가는 사람들의 과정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달리기가 누군가에는 마지막이 되기도 하지요. 눈에 보이는 것이 우선이 되는 이 시대, 눈에 보이지 않는 도전을 행하는 러너들의 이야기에 빠져보세요. 999권 독서 프로젝트 제1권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